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고 끝까지 국민의힘을 지켜주시는 대구 경북의 당원 동지 여러분, TK와 삼성이 키운 대한민국의 진짜 일꾼, 대표 일꾼, 호남의 맏딸, 영남의 큰며느리 양향자 인사드립니다. 1985년 겨울 광주여상을 나온 양향자가 삼성에 들어왔을 때 대부분의 선배가 TK 출신이었습니다. 미스 양아, 열심히 노력하면 네 뭐든 다 된다. 알겠지? 편견 없이 오직 열정만 보고 양향자의 꿈을 응원해 주셨습니다. 28년 후 2013년 양향자가 여상고 출신으로 최초 연구임원인 삼성 상무가 되었을 때 당시 박근혜 대통령이 가장 먼저 양향자를 불렀습니다. 양상무님, 양상무님, 이 땅의 청년들의 꿈을 키워주십시오. 그리고 2025년 봄 대선을 앞둔 존경하는 국민의힘 지도부가 또 양향자를 불러주셨습니다. 양 대표, 당의 외연을 넓혀주십시오. 이재명 정권 탄생을 함께 막아냅시다. 저는 주저없이 대선 경선에 뛰어들었습니다. 본선에서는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제주에서 강원까지 최전선에서 정권 창출을 위해 뛰고 또 뛰었습니다. 동지 여러분, 그 못다 이룬 우리의 희망을 위해 다시 나섰습니다. 편견 없이, 차별 없이 오직 능력과 열정만 믿고 양향자를 키워주신 대구 경북 선배님들의 은혜, 국민의힘의 혁신과 승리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양향자가 국민의힘을 다시 꿈꾸게 하겠습니다. 다시 압도적 최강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유능한 경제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모든 국민에게 사랑받는 전국 정당 만들겠습니다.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함께 해 주시겠습니까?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여기 국민의힘이 안 되길 바라는 사람 있습니까? 지방선거 지고 총선 지길 바라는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 모두의 바람 다 똑같습니다. 그 방법이 다를 뿐이고 그 선택이 다를 뿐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최고위원 두 표를 행사하게 됩니다. 두 표 중 한 표는 당의 크기를 키우고 당의 꿈을 키우는 선택이 되어야 합니다. 이기는 선택이 되어야 합니다. 누굽니까? 국민의힘에 꼭 필요한 현장 경제 전문가, 대통령 세 분이 인정한 첨단산업 전문가, 유일한 호남 출신 수도권 여성 국회의원, 국민의힘의 변화와 혁신의 아이콘, 바로 이 양향자입니다. 여러분의 한 표 믿고 쓰는 일꾼 양향자에게 꼭 행사해 주십시오.